하고 있는 한국민을 프롤레타리아로 본 거예요. 사실 그거하고는 조금 다른 개념이지만 우리나라는 좀 사회주의 개념으로 우리나라 입장에서 자주독립을 이끌고 일제에서 항일 독립운동을 하겠다라는 의미에서 이제 사회주의 그 것들이 많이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뭐 평화롭고 이렇게 잘 사는데 북한을 찬양한다든가 뭐 공산주의를 찬양한다는 개념하고 다른 겁니다. 자, 이어서 이제 그 신민회 독립활동운동. 신민회는 여러분들 이제 1907년에 확실히 그 강의할 때 사람들이 앉아있고 뭐 호응을 하고 이런 거하고 혼자서 이렇게 마스크 쓰고 아무튼 지금 저희 굉장히 그 어려운 상황에서 강의를 하고 있다는 거를 잘 이해해 주시고, 자, 신민회는 1907년이죠. 여러분들 이런 거하고 맨날 헷갈리는 거 있죠. 예? 나중에 생긴 게 1927년에는 신간회가 있어요. 신간회. 이 신민회는 이제 안창호 선생님 위주로 시작됐고, 여기는 목양, 여운형이죠. 여운형. 그래서 훨씬 20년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근데 신민회, 신간회가 맨날 헷갈려요. 예. 근데 이렇게 저같이 한번 써보세요. 가만히 있지 마시고 한번 써보시면 기억이 돼요. 한번 써보시면. 자, 이 신민회의 중심으로 이제 뻗어나온 게 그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그 이회영, 이시영 그 형제들이죠. 이분 내가 옛날에 저거 얘기했었죠. Conservatives, 이 보수파의 개념. 보수파라는 건 뭐였어요? 내가 기득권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내가 이제 예를 들면 실세에 붙어가지고 또는 여기로 말하면 일제에 붙어가지고 기득권을 가진 거, 뭐 땅을 했다든가 무슨 뭐 후작 저런 작위를 받았다든가 뭐 은사금을 받아서 돈이 많다든가, 예? 그래서 어떤 권력을 가진 그런 잘못된 기득권을 가진 사람이 보수파가 아니에요. 제대로 된 그 대표적인 게 그 우리 이 Conservatives의 대표적인 게 이회영 씨라고, 네. 뭐 그 전에 또 다른 것도 얘기했지만은 여러 사람이 있지만 지금 이 신민회하고 관련된 게 이회영 씨라고 볼 수 있고, 그 반대에 우리나라에서 알고 있는 잘못된 가짜 보수파에는 이완용이 있죠. 이완용. 이거 일제 붙어가지고 뭐, 에?
가슴 벼슬서부터 무슨 가득 그냥 은사금 받고 뭐 기득권을 다 차지했잖아요. 그죠? 자, 이회영이라는 사람은 경주이씨로 진짜 양반 중에 양반입니다. 우리나라 이 conservative라는 게 저번에 얘기했죠? 국가로부터 평소에 많은 은택을 받은 사람, 그 양반층들이 국가가 위난에 처했을 때는 국가와 민족으로 해서 희생하고 봉사하고 죽음을 불사를 수 있는 그런 용기를 지닌 그러한 의무를 가지고 있는 그런 양반 계급들, 또는 불어로 말하면 저번에 얘기했죠? Noblesse oblige. Oblige는 약상떼기가 있으면 과거분사가 돼요. 여러분들 그 우리나라 excite, excited 나오죠? 그리고 과거분사가 되면 형용사가 된단 말이에요. 근데 불어는 명사 뒤에서 수식을 해요. 형용사가. 영어하고 달라요. 그러니까 이 noblesse는 뭡니까? 이거는 여성 명사예요. 귀족 계급들. 그리고 어떤 아까 국가를 위해, 국가와 민족을 해서 희생하고 봉사할 의무를 지닌, 이거는 이제 obliger, 예? 의무를 가지다 라는 동사에서 과거분사예요. 이게 또 우리나라 기자들이, 이게 우리 때는 그 대학 입시 때 제2외국어를 보고 이래가지고 철저하게 뭐 불어, 독일어를 공부했는데, 이건 노블리스, 뭐 oblige, 뭐 이상한 영어인 줄 알고 발음한다. 예. 이 악상떼기가 있는 건 불어입니다. 그리고 뒤에서 이렇게 수식한다. 이걸 잘 알아요. 그래서 어떤 그런 의무를 가진 귀족 계급들, 우리나라로 말하면 양반 계급들. 근데 그 대표적인 게 이회영 씨. 이 사람은 굉장한 부자였어요. 그런데 국가가 위난에 처하니까 내가 일제에 빌붙어서 가자, 이렇게 서로, 어? 둘이 그 윈윈하는 그런 나쁜 의미의 윈윈이죠. 예. 그럴 수도 있었는데 처세술을 이분은 단호하게 자기 가산들을 여섯 형제들이 다 모여서 다 처분합니다. 그래서 그 처분한 돈이 그 당시 40만 원인데 우리나라 돈으로 지금 한 600억 정도 된답니다. 이거 어마한 거죠. 개인, 그러니까 지금 뭐 이 사람이 공주 부자였는데 거기에 있는 또 명동에 진고개 고개 있죠, 거기. 이런 저 땅이 거의 다 이분 땅이었는데 국가의 민족으로 해서 다 팝니다. 그래서 서간도로 가죠. 그 어려운 가운데. 그래서 거기 뭐 이상룡이나 김동삼 이런 사람들하고 서로 서간도에서 만나가지고 여기서 독립운동의 기초기지를 건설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최초로 그 삼원보라는 데에서 신흥강습소를 만들죠. 예.
요거는 이제 거기 책에 다 나와 있습니다. 제목만 말하고 얘기하겠습니다. 읽으시고. 그 다음에 그게 아까 1911년이 신흥강습소. 그 다음에 1913년에 신흥중학교. 예. 그래서 이제 중학과 군사반이 있는데 이제 나중에 군사반만 전락했다는 거고. 그리고 백서농장이라고 그래가지고 자력으로 농사를 져가지고 그 식량을 조달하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군사훈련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1919년인가요? 예. 예, 그 고산자라고 하는 데에서 정식으로 신흥무관학교를 세워요. 신흥무관학교. 대단하죠. 우리나라 말하면 이제 최초의 육군사관학교 정도 되는데, 여러분들 이 신흥무관학교 출신들이 한 3천여 명이 졸업하는데, 최초에는 한 2천여 명. 그런데 이 사람들이 사실은 우리나라 독립운동의 주추가 됩니다. 예? 중추요. 중추가 되는데, 뭐 예를 들면 홍범도 장군, 요번에 그 시해가 들어오셨죠. 그분의 봉오동 전투라든가 또 서일 대종교 그 대표와 김좌진 장군이 이끌었던 승리했던 북로군 정서, 이런 그 북로구 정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청산리 전투죠. 예, 이런 데에 주된 세력들이 신흥무관학교 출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영화 보면은, 암살이란 영화 보면은 조진웅이라는 사람 아시죠? 나중에 총 맞고, 예? 도망가라는데 도망 안 하고 막 싸우다가 <laughs> 뭐라 합니까? 내가 이래봬도 신흥무관학교 출신이야 그러잖아요. 예? 프라이드가 대단했어요. 신해혁명 아까 들어가기 전에 아까 이제 과정들을 쭉 얘기했고, 이제 우리나라의 3.1운동을 설명하기 전에 외부에 있었던 그 3.1운동을 일으킬 만한 그런 어떤 대외적 그 여건이 됐던 중요한 것들을 설명하겠습니다. 아까 얘기한 대로 1912년 1월에 일어난 신해혁명. 예? 신해혁명은 실제로 무슨 혁명이냐면 아까 다시 얘기하면 청나라의 전제 조건을 없애고 이제 국민당 정부라든가 이렇게 해서 그 정식 정당이 있는 그 시민의 그 힘으로 만들어진 그런 나라를 만드는 거예요. 중화민국 이런 걸 만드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러시아에서는 1917년에 뭐예요? 볼세비키 혁명. 레닌이 니콜라이 2세 러시아 전쟁에서 참패해가지고 나중에 이게 혁명이 일어나가지고요. 가다가 그 참살당합니다. 예, 볼세비키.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하는데, 그러면 그 중국의 그 신해혁명에 대해서 좀 보면은, 아까 그 뭐라 그랬죠? 쓰촨에서 폭동이 일어났다고 그랬죠? 그 청나라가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철도를 담보로 해서 차관을 들여옵니다. 근데 거기에 대해서 쓰촨 지역에서 폭동이 일어났는데 이를 토벌하기 위해서 호북 신군, 후베이 신군을 동원했고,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그 혁명파가 1911년 10월 10일 우창에서 혁명 세력이 봉기를 합니다. 그리고 1912년 1월 1일 날, 저 요거 얘기하는 겁니다. 1월 1일 날 그 쑨원을 대총통으로 한 난진정부가 세워집니다. 난진정부. 예. 그래서 이것이 이제 중화민국이라고 일컫게 되는 거죠. 소위 말해서 중화민국. 이제 청나라의 시대가 거하고 중화민국이 일어나는 거죠. 그런데 이 청나라가 만만하게 물러나지 않으려니까 모르니까 그 청나라에서 그 여러분들 우리나라에서 갑신정변도 정벌하고 막 이랬던 원세개 위안스카이라고 있습니다. 위안스카이. 이 사람을 서태후가 이 사람을 등용을 해서 이 세력들을 하고 싸우게 합니다. 서로. 그죠? 그래가지고 협상이 되는데 아무래도 이 사람은 이제 전문가야 군벌 출신이고 이 사람은 이제 시민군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하냐면 청조를 없애고 위안스카이가 그 청나라 황제를 없애고 이 사람에게 쑨원이 가지고 있던 대총통 자리를 주는 조건으로 이 쑨원은 물러나고 이제 이 위안스카이가 대총통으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베이징 정부가 나오는 거죠.
일제정부. 그러니까 서로 타협한 거야. 그러나 쑨원의 입장에서는 대총통에서 물러나지만 청나라 황제제도를 없애고 위안스카이라는 인물이 군벌이 일어나게 했으니까 절반의 성공을 한 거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알 때 아까 그 이제 1919년 우리나라 이제 그 3.1운동, 3.1 그 시민혁명이 일어나기 직전에 이제 여기서 국민당이 창당되는 겁니다. 국민당. 나중에 이제 이게 그 목 대통령이 만든 이제 또 그 공산당하고 서로 이렇게 싸우게 되죠. 자, 그런데 이제 그 1914년 그 여러분도 알다시피 제1차 세계대전이 일어나는데 이때 그 오스트리아 왕제가 이제 그 살해되는 바람에 세르비아에 대해서 선전포고를 하면서 제1차 세계대전이 일어났는데요. 이때 그 독일 오스트리아가 뭐예요? 독일 오스트리아가 적군이 되고 연합군이 그 영국 뭐 이런 나라죠. 우리나라. 그런데 여기에 일본이 가세합니다. 뭐 영국, 프랑스 이런데 일본이 이게 가세해요. 나는 이제 우리가 보통 일본을 저렇게 제외시키려고 제1차 세계대전 때 일본이 연합군이다라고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왜? 유럽에서 일어난 전쟁인데 제1차 세계대전이 뭐 아시아에서 일본이 뭐 했나. 근데 밥숟갈을 또 놨더라고요, <laughs> 일본이. 아, 참. 예? 하나 일본이란 나라가 진짜 안 끼는 데가 없었어요. 그게 뭐냐? 이 독일하고 지금 적군 관계인데 여기가 중국의 상해의 교주만이라고 했어요. 산동반도 밑에 그 좌오저우만, 중국말로는 좌오저우만인데 이 교주만을 점령하고 있었는데 여기를 일본군이 그 독일이 조차지하고 있는 데를 칩니다. 그리고 또 그 산동반도, 이게 이제 산동이랬죠? 산동반도. 그리고 그 산동반도의 지금 그 중심 도시가 뭡니까? 제남이라는 데가 있어요. 제남. 그죠? 제가 이걸 왜 쓰냐면 이게 백제할 때 제자입니다. 그래서 제남이 옛날에 백제의 고대 도시, 그러니까 백제가 한반도에서만 있지 않았고 대륙에서도 있었어요. 이제 근초고왕 근구수 때 전성기였는데 그때 이 제남이 백제 도시에 의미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어요. 저도 주장하고요. 제남.
자, 그래서 이 제남, 교주만 이 두 개를 이제 다 점령을 합니다. 그리고 그 일제가 그때 그 21개 조를 요구합니다. 하여간 일본은요, 저번 시간에 얘기했죠. 전쟁에서 이기면요, 꼭 무슨 그 조항을 달아요. 예? 돈을 달라고 한다든가, 그렇지 않으면 무슨 어떤 다른 상업적 이권을 달라든가, 영토를 달라든가 이럽니다. 그 21개 조는 그 책에 나와 있는데 대충 빨리 읽어보면은 산둥성의 독일 권익을 양도하라. 남만주 철도권을 99년간 기한을 연장하라. 남만주, 그러니까 여순에서 대련 있는 그 남만주의 조차권을 달라. 철과 석탄 산업에 관한 독점권을 달라. 중앙정부의 일본인 고문을 초빙하라. 이건 우리나라도 뭐 고문 정치하고 뭐 차관 정치하고 막 이랬잖아요. 그러니까 중국을 이제 슬슬 지배하겠다는 거야. 조선을 다 먹었으니까 이제 중국을 지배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이제 중국이 반발하죠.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 일부를 수정해서 그 16개 조, 21개 조에서 수정한 16개로 16개 그 조항으로 수정안을 만들어서 이제 이거를 통과시킵니다. 예? 이것도 또 조건이 있죠. 조건이 원세개 있죠. 원세개가 아까 그 순원의 자리인 대총통을 받았는데 원세개가 위안스카이가 황제가 되는 조건입니다. 황제가 되는 조건으로 이 일부 안을 16개로 수정해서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제 나중에 그 베르사유 조약이라고 제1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나서 그거를 전후 협상을 하는 회담이 파리 베르사유 조약에서 궁전에서 이루어졌다. 그래서 파리 강화회의 또는 베르사유 조약이라고 하는데 이때에서 이것이 통과가 됩니다. 가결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1912년에 일어났던 신해혁명 얘기고, 요거는 이제 볼세비키 혁명은 이제 알다시피 짜르 체제라고 그래서 짜르, 예? TSAR, 예? 어렵죠? 짜르. 짜르 독재 체제인데, 그 러일 전쟁의 실패로 권위가 시추되니까 지식인, 농민, 노동자들이 다 연합하여 혁명을 일으키죠. 레닌이 중심이 돼서. 그래서 황실과 귀족, 대지주, 부패한 러시아 교회, 이거에서 봉기하여 그 짜르 체제를 무너뜨리고 부유층에서 재산을 빼앗아 인민들에게 나눠주는 거죠. 예. 그래서 이거는 러시아에서 일어난 시민혁명이었습니다. 시민혁명. 이제 내가 나중에 3.1운동 할 때도 시민운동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는데, 아래로부터의 혁명이라는 겁니다. 시민혁명이라고 하는 거는 아래로부터의 혁명. 알다시피 세력이 있는 귀족 세력이나 뭐 황실 이런 게 아니라 밑에 그 피지배층, 그런 측에서 일어났던 혁명이다. 그러니까 권력에서 사회적으로 소외된 대중들에 의해서 일어났던 혁명이, 정치혁명이 볼셰비키 혁명이었다. 그 다음에 요거를 이론적으로 뒷받침하는 게 뭐죠? 이제 요 두 개, 신해혁명과 볼셰비키를 하는 것이, 볼셰비키 혁명을 뒷받침하는 게 1918년 윌슨 대통령 민족자결주의죠. 민족자결주의. 이제 소수민족, 식민지였던 사람들 또는 뭐 이런 피지배 왔더니 이제 너희들 정치적의 어떤 자유, 자유 독립 이런 것들을 대외적으로 천명하는 거죠. 예, 이런 것들이 사회적 분위기가 계속 돌아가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 민족자결주의는 아까 얘기한 대로 뭐죠? 그 베르사유 조약. 여기에서 대외적인 그 조약으로 채택이 됩니다. 원칙이 채택됩니다. 예. 이런 원칙은 멋있죠? 민족자결주의 원칙. 예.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들이 영향을 받아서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슬슬 한국민들이 자각의식이 일어나는 겁니다. 자각의식이. 그런데 이제 제가 여기서 이제 조금 얘기하고 싶은 거는, 제가 그 명함도 있지만은 그 2년 전에 2019년이 그 3.1운동이 일어난 지 100주년이 되는 해였어요. 그죠? 1919년에 일어났잖아요. 아이고, 아이고. 이 100주년 때 무슨 것이 있었냐면, 그 3.1운동의 그 기록문화, 그러니까 유네스코, 세계 유네스코, 그 세계 기록 유산 등재. 이게 정확한 그 뭡니다. 유산 등재 국민추진위원회. 여기에 제가 이제 누가 초청해서 가가지고, <laughs> 소인이 학술위원장을 맡았습니다. 학술위원장을 맡아서 학술대회를 한 두세 번 했고요. 그때 이제 아까 이회영 씨 나왔죠? 이회영 씨. 아나키스트면서 이 신흥 무관학교를 만들고 이런 사람의 그 손자가 이종걸 의원입니다. 예, 그 이종걸 의원이 여기에 자문위원이었죠. 국회의원 자문위원이었고. 그래가지고 했는데, 역시 이거는 뭐냐면, 여러분들 알다시피 해인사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물건이 남아있죠. 그 불교. 또 이런 것들이 대장경 같은 게 실물로 남아있고, 또 뭐 불국사라든가 뭐 이런 어떤 건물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유네스코의 문화위원회에 들어가는데, 우리가 추진했던 거는 기록문화입니다. 기록문화. 왜? 그런 이제 막 그 학생운동 일어나고 막 만세시위 운동한 거를 그 당시에 있었던 것들을, 사건들을 다 다각적으로 종합해가지고 그걸 기록으로 남기고 또 사진 자료도 집어넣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를 유네스코로 올리려고 했는데, 여러분들 알다시피 우리나라가 이런 민족사관 강의도 못하게 하는 사람이 있을 뿐더러 그거는 일본이 제일 싫어하는 게 3.1운동 아닙니까, 우리나라? 예, 자기네 그 정치 탄압, 그 강압 정치, 예? Coercive rule. 이런 것들이 대외적으로 밝혀지는 걸 제일 싫어한 게 일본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예? 보훈처 같은 데는 이제 이것들을, 이 단체를 등록하려고 해서 정부에서 지원받으려고 하면은 안 되게 방해하는 세력들이 있어요. 꼭 우리나라는 이래서 안 된다. 아까 같이 백범 김구가 옳으냐, 이승만이 옳으냐, 이런 세력들이 꼭 존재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 자기네들한테 피해가 주는 거는 아무리 국가와 민족이 올바른 얘기를 해도 안 되게 하는 겁니다. 아주 희한한 그런 우리나라가 있는데, 지금 아까 해방된 지 75년이 지나면 그러면 그때 그 1세대들이 다 돌아가셨는데도 여전히 그 또 2세대가 남아있고 또 3세대 뭐 이런 것들이 뿌리가 내려가지고 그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것들이.
예, 그래서 지금 추진은 계속 하고 있는데 중단된 상태입니다. 일시적으로. 이것이 이제 정부에서 이렇게 사단법인으로 등록이 돼야 되는데, 예, 그렇게 지금 어려운 상황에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요. 그때 이제 제가 그 학술대회를 했다고 그랬죠. 학술대회를 할 때 용어를 바꾸자. 왜? 아, 이걸 영어로 만들어서 유네스코에 올려야 되는데, 3.1 운동 그러면 3일 뭐 엑서사이즈 뭐 이렇게 뭐 줄넘기 하는 운동입니까? 3.1 운동이 도대체 뭡니까? 그 일본이 우리나라의 그 시민혁명 같은 거를 폄하하기 위해서 그냥 운동이라는 운동. 운동은 저 등산하는 것도 운동이고, 골프 치는 것도 운동이고, 예? 여러분들 여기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영어로 한번 써보세요. 뭘로 만들어요? 3.1 운동을. 무브먼트라고 그럽니까? 움직임? 뭐라고 해야 돼요? 외국인들이 봤을 때, 아, 얘네들이 움직였구나. 이래야 되는 겁니까? 그거를? 검사를 하는데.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만든 용어가 아까 시민혁명입니다. 3.1 시민혁명. 3.1 시민혁명. 시민혁명은 civilian revolution. Revolution. 그죠? 밑으로부터의 아래로부터의 혁명이란 말이에요. 그죠? 학생들, 노무자, 뭐 이런 거 밑에 있는 사람들이 일어난 거 아닙니까? 예, 학생 시위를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는 시민혁명으로 명칭을 바꿔야 된다. 예, 이렇게 이제 제가 주장했던 거죠. 학술대회에서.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러한 움직임이 있었다는 걸 아셔야 돼요. 예. 예. 그런데 하여간 우리나라 그래가지고 보신각 가가지고 종두치고 뭐 별짓 다 했어요. 그랬는데 우리나라의 결정적인 데에서 이것들을 지원해 줄 수 없다 이러는 거를 해서 조금 중단돼 있는데, 다른 또 어떤 또 정부가 또 다시 또 이거의 중요성을 알아가지고 지원해 주는 경우가 있겠죠. 예. 자, 그래가지고 우리가 지금 한 시간이 됐으므로 그러니까 조금 쉬었다가 3.1 운동, 그러니까 3.1 Civilian Revolution, 시민혁명에 대해서 구체적인 설명에 들어가겠습니다.